멜로우 코믹북 3권 멜싸고싸 위험한 미션 출간! 이번엔 어떤 미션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멜로님 저랑 타워 대결합시다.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
저랑 대결하면 누가 이길까요, 멜님? 나도 멜님이랑 같이 대결하고 싶다.
멜로우 내가 제일 못한 대결을 신청한다!
멜님이랑 같이 해보고 싶네. 나 핸드폰인데.
안 돼요? 아, 애들한테 또 타워 대결하자는 메일이랑 댓글 엄청 나오네. 나도 애들이랑 대결하고 놀고 싶은데 내 몸은 한계인걸? 무슨 좋은 방법 없을까? 어? 잠시만. 이거 가능할지도? 얘들아, 나 멜로우! 자, 이 앞에 펼쳐진 이 멋진 타워가 보이니?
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 멜님 또 타워예요? 뭐 또 타워 새로 만들었어요? 노잼 이럴 수가 있어. 근데 이 타워는 여러분 엄청난 타워입니다. 자, 멜님이 로블록스 유튜버 한지 지금 한 2년이 넘었는데 제일 가장 많이 들어본 말이 뭘까요?
벌써요?
멜님 대결해요.
맞아! 나 멜님보다 무조건 잘할 것 같은데 멜님이랑 대결해보고 싶어요. 이런 댓글이랑 메일이 엄청 많이 왔거든?
저거
그래서 생각해낸 게, 그러면 내가 직접 타워하는 거를 아바타 자체를 녹화를 해서 멜랑이들이 대결 버튼을 눌렀을 때 옆에 실제 멜님이 녹화해둔 그 기록이랑 같이 대결을 하면 되지 않을까?
어?
이런 생각이 든 거야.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게?
근데 자, 그러면 아무리 말로 설명해봤자 어렵고 모를 것 같기 때문에 어떤 타워인지 오늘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해요?
이 쉬운 모드 스테이지부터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하시고 2, 1,
1, 2, 1.
예.
Go! 자, 아니야!
멜님 부정 출발했다.
아, 잠깐만. 야! 아, 벌써 또.
실력이 좀 부정적이다.
얘들아, 달려, 얘들아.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저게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멜랑이들 보고 있나?
멜랑이들아, 여기 지름길이 있어요.
멜랑이 달리고 있나?
이게 기록 타워여가지고 지름길을 유기사가 많이 shortcut을 만들어놨는데 여기 한번 도전해볼까? 와! 잠깐만! <laughs> 안 돼.
와.
멜랑이들.
나 그냥 지름길 안 가야겠다. 자, 이렇게 해서 조용히 하세요.
안 간다고요? 못 가는 게 아니라?
아, 여기 머리콩 조심하세요, 여러분.
어우.
자, 두두두. 아, 야.
어우.
자, 어쨌든 자, 이렇게 했어. 자, 이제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멜랑이들이 이제 이 타워에 들어와서 어떻게 멜로우랑 대결을 직접 하게 되는지 알려줄게. 아, 됐다! 자, 이거 뭐야?
어.
멜랑이들이 보게 될 화면이야, 이게.
뭐야, 저게.
<laughs> 아까 실제 멜로우 기록이야.
저런 걸 본다고?
보여? 이렇게 떨어지는 것까지 다 보이는 거야.
헐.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의 이제 우리 팀의 기록을 오늘 다 녹화를 해가지고 실제 멜로우 기록이랑 대결하고 준부, 유기사, 우참이, 벨키 것까지 다 할 수 있도록 한번
네.
헐.
만들어 보겠습니다.
얘들아, 나 멜로우!
얘들아.
얘들아, 자기의 기록을 녹화를 했잖아.
네.
네.
다른 사람 기록이랑 오늘 대결을 할 수 있게 됐거든?
오.
오!
네.
자, 일단 하기 전에 얘들아!
뭐지?
뭐야? 아니 무슨 또 이상한 짓을.
보여줄 게 있어요. 뿅!
뭐예요?
어때?
뭐야, 뭐야, 뭐야.
완전 예쁘지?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저 뭐야?
멜로우 아우라야, 아우라. 이거 어떻게 얻었게?
밑에 내려가서.
사기쳐서.
아니야! 멜로우 코믹북 3권 멜싸고싹 위험한 미션 책을 산 친구들이 받을 수 있는 아우라 3종 얻는 방법 알려줄게. 1. 멜로우 코믹북 3권에 둘러있는 띠지 안쪽의 럭키 코드를 확인한다. 2. 대결타워 게임에 접속한다. 3. 게임 왼쪽 럭키 코드 입력창에 럭키 코드를 입력한다. 4. 히든 스테이지로 이동하여 아우라 3종을 획득! 5. 아우라 3종을 이용해서 대결타워를 즐긴다. 자, 아우라 한번 제대로 보여줄게. 일단 멜랑이! 멜랑이의 귀여운 귀와 별 달린 꼬리도 있어. 반짝반짝 별로 빛나고, 그리고 미르! 미르는 이렇게 예쁜 파티클이 올라오고 있고, 미르의 귀여운 귀가 여기 달려있어. 큰 별도 반짝반짝. 그리고 마지막 멜로우! 너무 예쁘지? 멜로우는 바닥에 이런 마법진도 있고, 멜로우를 상징하는 핑크 리본, 그리고 반짝이까지. 이렇게 총 3개의 아우라를 얻을 수 있다! 럭키 코드를 사용해서 꼭 얻어줘!
와.
오!
멜로우 아우라랑 멜랑이 아우라, 그리고 미르 아우라가 있어요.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거구나.
야, 준부! <laughs> 귀!
<laughs>
야, 봐봐. 우참이는 뭐 했어?
난 멜님과 같은
저 미르, 미르.
아,
나 닮은
위치에 서 있다.
귀여워.
거.
자, 그럼 멜로우와 팀 나빠와 직접 대결할 수 있는 대결타워 시작! 자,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세요. 플레이 버튼 누르면,
네.
우와.
와,
오!
오. 빵.
미쳤다!
오!
뭐야, 뭐야.
말도 안 돼.
와, 뭐야!
우와, 무슨 완전 액션 게임 같아. 자, 크리에이터와 대결 눌러보세요.
진짜
클릭.
준빵 이거.
살벌하다, 이야.
자, 짜잔!
와, 뭐야!
뭐야?
우와.
우리 팀 나빠 멤버들 다 있어요. 준부, 유기, 우참, 벨키, 멜로우 이렇게 있고, 자, 멜로우는 쉬움 난이도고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똥손, 벨키도 쉬움이고 멜로우랑 별 다를 거 없는, 우참이는 보통 난이도고 타워만 못하는 사람, 그리고 유기사는 어려움 난이도, 오비할 때는 섹시한.
오! <laughs> 인정, 인정. <laughs> 오이. 오늘 나 좀 섹시한가, 너무.
예예예.
<laughs>
그리고 우리 준부 매우 어려움 오비 최강자 이렇게 소개 멘트가 있습니다.
오이.
자, 그래서 여기서 자기가 원하는 대결하고 싶은 유튜버를 누르는 거야. 여기 안에서도 이제 쉬움, 보통, 어려움 난이도가 있어요.
네.
이걸 누르면 플레이하시는 모든 분들이 나랑 대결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오.
아.
자, 그러면 첫 바다 누구부터 해보실래요?
오.
당연히.
가장 못하는 사람부터.
나? 알았어. 그러면 나는 진짜 얘는 이길 수 있다. 벨키. 내가 벨키랑
<laughs>
오.
오이.
유기 해볼게. 유기. 아, 무슨 난이도 하지? 나 쉬움. 벨키 쉬움으로 갈게요. <laughs> 벨키.
쉬움.
오.
레디 Go!
고!
오케이!
오!
아, 나,
자, 말씀드린 순간 벨키랑 멜로가 출발했어요.
오!
오, 아, 나 지름길로 갈걸.
와, 멜님, 멜님!
나 지름길로.
아니.
아, 김백기 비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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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진짜 벨키 멜님이랑 다를 게 없는데?
김백기 비켜! 나 지름길로 간다. 나 지름길로 간다. 예!
오!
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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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벨키 지겠다.
아하!
뭐야, 지름길 의미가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야야.
<laughs> 의미가 없었어, 방금.
역전당했어, 역전. 자, 말씀드린 순간 벨키가 멜님을 역전했고요.
아, 제발, 제발, 진짜.
오이!
아, 나 벨키만 이기자, 진짜. 제발, 멜로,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자,
여기다, 여기로 가자!
아, 뭐야.
여기!
오!
오케이, 오케이.
말씀드린 순간 다시 멜로가 역전을 벨키한테 떨어지네요.
아! 안 돼!
아하!
아니, 멜님 저한테도 지는 거예요?
아니, 나 지름길로 가려다가.
아, 멜님! <laughs>
아, 뭐야.
아니, 멜님 욕심부리다 큰일 났네.
아니, 잠깐만. 이거 진짜, 진짜 실화야? 아, 나 진짜 안 되는데.
아하!
자, 말씀드린 순간.
벨키 한번 떨어져라, 좀! 아, 나
안
아, 안 되죠, 안
진짜.
떨어져, 안 떨어져.
되죠.
<laughs>
아, 끝났다.
와.
오이!
와, 완전 댕박살이 나버렸는데?
<laughs>
아, 멜님 못하시네.
아, 잠깐만.
아, 맨 이것밖에 안 돼요?
자, 이번에는 6이랑 하러 가겠습니다.
오.
얼마나 처참하게 발릴지, 멜로우가.
얼마나 빨리.
오케이.
아하하하. 아하하. 한번 가야죠, 멜님. 멜님 자존심도 없으세요?
아! 야! 야, 보통 가!
<laughs>
보통 가! 야, 보통 가. 난 상녀잖아.
보통 가야지, 보통 가야지.
Ready go!
고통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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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야, 야!
아니야.
잠깐만!
멜님 이제 구경!
기사야! 나 기다려!
멜님 구경!
기사야! 기다려!
아니, 멜님 이거 할 가치도 없는데요.
아니, 잠깐만. 안 되겠다.
멜님 한번 구경해주세요, 저기 어딘지.
아니, 잠깐만.
아니, 왜?
아, 잠깐만. 안 되겠다. 아니, 시험할래.
네?
이게 진짜 절대 안 되겠다.
아, 뭐, 쉬움이라고 다를 것 같아요?
이제 좀 더 쉽게 지겠다.
아.
멜님,
진짜 저 점프도 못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화이팅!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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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Oh my god, 멜님!
고!
기사야,
Oh my
어이,
기사야.
god.
어이.
멜님!
기사야. 기사이. 오야야, 잠깐만.
멜님!
기사야!
멜님! 멜님!
기사야, 어디가! 기사야!
멜님, 보법이 다르다고요, 저랑!
기사야, 같이 가!
멜님!
기사야, 어딨어? 기사야! 기사야!
아니, 말씀에 거리가 있어. <laughs>
기사야, 저 멀리 가 있어. 잠깐만. 기사야?
멜님!
아니, 기사가 안 보이는데? 아니, 얘 어딨어?
멜님!
아니, 기사!
멜님!
벌써 저기가 있어!
이거 뭐야?
기사야, 기사야!
골!
아! 야, 진짜야? 나 여기 있는데 꼴한 거야?
와, 이거 진짜?
예?
와. 다음 누가 해볼래요? 다음 벨키?
네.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 그래. 자, 누구랑 할 거야, 벨키?
아, 저는 솔직히 봤을 때 저 우참이가 너무 올려치기 당한 것 같아서.
<laughs> 어,
아하하하!
제가
나도 그렇게 생각해.
오이!
우참이는.
아니, 우참이도 못하는데 괜히 나랑 너 사이에 있어서 쟤 조금 우리보다 나아 보이는 거거든?
그니까요.
이거 벨키가 이기면 순서 바꿔버릴 거야, 내가.
Ready go!
가자!
가자!
오,
오,
오, 참 뭐해, 오, 참 뭐해,
뭐야, 왜
오이, 오이, 오이.
봐주는 거야?
멈춰?
오, 뭐야,
뭐야, 우참 왜 봐줘?
왜 멈춰?
뭐야, 벨키 왜
점프인데?
느린데?
이렇게 잘해? 에?
뭐야, 우참 힘내, 야.
잠깐만, 우참 보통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우참아.
벨키. 벨키 진짜 잘하는데?
아니, 백기투나.
아니, 왜 글로 가, 바보야.
잠깐만, <laughs> 또 의미가 없어.
아, 나랑 똑같아.
뭐야, 뭐야.
아, 나 진짜. 아!
오케이.
아,
잘한다, 잘한다.
떨어져라, 떨어져라.
응, 우참 안 떨어져.
우참 떨어지자.
응, 우참 절대 안 떨어져. 내가 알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지금 우참 조심하고 있어.
아니, 저거 뭐야?
아이, 김벨키. 아, 나 진짜.
아, 나 또 <laughs> 진짜.
다음 사람에. 다음에는 여기 삼각관계에 있는
유기상.
오호.
두 남자와의 대결을.
무슨 소리예요, 진짜. 아니.
매님 저도 삼각김밥 좋아해요.
아, 그래도 쉬운이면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
쉬운 go, 쉬운 go.
Ready go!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야, 벌써 처음부터 다.
와, 유리.
오이!
대박.
나 안 보여, 어디 갔어?
아니, 우리 정말 점프해서 가는데 쟤 혼자 축지법 쓴다고.
이게 너와 나의 차이다 이 말이야.
어딨어?
와, 와, 와! 벌써 다 왔어?
이미 졌어, 벨키는.
뭐야. 개빨라 그냥.
이게 망했어.
아니, 와! 와, 진짜?
아니, 뭐야?
야, 방금 너 얼빡 너무 무서웠어. 자, 기사야, 너는 누구랑 대결하고 싶어? 오이! 준부에게 도전을?
야, 이 둘이 뽀뽀하겠다, 야.
이길 수도 있어.
아, 일단 손풀기로 한번 벨키찌개 먼저 손쉽게 일단 해치운 다음에.
자, 준부를 가기 직전에 손풀기로 벨키로 한번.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다.
Go! 예! 가자, 가자.
오이.
오이, 벨키는 안 돼.
간다, 간다, 간다.
와!
벨키는 안 돼.
야, 너무 차이난다, 이거.
뒤로 그냥.
벨키는 안 돼.
안 돼.
아니, 뭐야, 개빠르다.
아, 잠깐만!
아, 왜 이래도 이겨요.
야, 야, 모른다.
이래도 이겨요. 이래도 이겨요.
이래도 이긴다고?
이래도 이긴대.
이래도 이겨요.
아, 이래도 오이, 야, 벨키 어디 갔어?
한 두 번까지는 여유로워요, 멜님.
어, 저기 있다. 아, 벨키 뒤에 있어. 와!
두 번까지는.
됐어, 됐어. 안 돼, 이거 위험해, 위험해.
와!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모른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아직
안 돼, 안 돼, 안 돼.
아무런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멜님 이제 안 내려와요! 아니, 아니,
야, 얘 발받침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 진짜. 왜?
안 돼.
뭐하냐고, 유기사.
야, 발받침.
자, 이렇게 유기사는 벨키의 발받침 판명 났고요. 아, 근데 기사야, 나 기사랑 하는 것도 보고 싶긴 해.
네.
너 어려운 난이도 한번 해볼래? 기사랑 기사랑 대결?
아니, 근데 벨키한테 졌는데 너 이길 수 있어?
오케이.
아니, 너 벨키한테 졌잖아. 아니, 벨키한테도 졌는데 너 어려움을 할 수 있겠어?
Ready
기사 진지하게 go! 자, 야, 과거의 기사랑! 오케이.
야! 아이, 뭐야?
오, 오!
어이!
오, 오이! 오이, 미러전! 와! 아!
기사야, 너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누구야?
나야!
<laughs>
내 우참은 이기긴 해.
아, 너 벨키한테도 졌잖아.
너 벨키한테도 졌잖아.
아!
기사야.
나한테도 졌잖아.
아니! 아, 잠깐만, 나 어딨어? 아니, 뭐야!
저기 끝에 어디 있어?
야, 너 막 날라다니는데?
안 돼.
약간 원숭이처럼 날라다니는데? 자, 매우 어려운 난이도의 줌브레드와 유기사의 대결.
자. 어?
와.
야, 이거 나 좀 진짜 궁금해.
퍽퍽한 부분만 빼고 모조리 씹어 먹어줄게.
<laughs>
어이!
고소하이 찌기래 찌기래 찌기래.
와! 야, 이거 세기의 대결이다, 진짜.
이빨은 바다.
<laughs>
가자! 세기의 대결, 고!
오케이.
야!
어어.
자, 지금 준부와 기사 지금 기사 조금 삐끗, 괜찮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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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안돼 안돼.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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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님.
오케이, 오케이.
아,
아직 아무런, 자.
완주만 하자.
제작자는 나야. <laughs> 야야야!
오, 오.
안돼 안돼.
와, 그래도 처음으로 한 화면에 두 명 다 보인다.
오.
와.
그니까.
이 전까지는 다 우리가 너무 못했어가지고.
오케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두 번째, 두 번째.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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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와, 저기로 가네.
와, 레전드 찌개.
오, 진짜 미쳤다. 와.
6위.
오, 한 끗 차이, 한 끗 차이예요.
와.
오케이. 보여줄게.
와!
안돼!
<laughs>
아, 진짜 까비.
아쉽다. 안돼.
까비!
난 평생 밑에서 빵가루나 먹으며 살아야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유기사는 벨키한테도 지고 자기 자신한테도 졌다.
네. 안 돼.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준부 차례인데, 자, 준부는 누구랑 하고 싶어요?
저는 일단 우리 짜장님하고
네. 아, 짜장님? 아, 멜로우?
짜장님.
멜로우랑 또 누구 하고 싶어요?
제가 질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화려하게 지고 싶어서 저랑 대결하려고요.
예. 아!
오.
오이!
오이 자기 자신과의 대결. 좋습니다.
오이!
오케이, 좋았어. 자, 준부, 그러면 사장님과의 대결.
오이!
멜로우하고 보통
오이.
준빵 보여줘.
난이도 보여줘.
보통 난이도?
보여줘.
오케이.
전 안전하게 갈게요, 안전하게.
<laughs> 오이.
가자. 고!
고!
오케이,
고!
<laughs>
오케이. 오, 오, 멜로우 뭐야?
오, 뭐야.
지름길 탔는데?
오이!
말도 안 돼.
오이!
야야야야.
어려워!
오이, 오이!
어려워!
와, 나 이겼다! 왜 저기?
잠시만, 잠시만.
멜리!
<laughs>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아!
오이!
와, 나 준부 이겼다!
오이, 이,
여러분, 제가 방구로 이겼습니다, 여러분.
누구세요? <laughs>
<laughs> 하나도 안 좋아요. 자, 그러면은 준부 한 번 더 할 거야, 나랑?
제대로 한번 해드릴게요.
좋아, 좋아. 한 번 더.
자, 순식간에 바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이번에는 예능 빼고 순식 바르 갑시다.
<laughs> Ready?
고!
오이!
오이.
가자, 가자. 야, 멜로 지름길 타는 거 꽤나 좀 웃긴다.
그니까요.
리얼.
좀 끼부렸네, 저기서.
<laughs> 건멋.
겁맛 들었네.
<laughs> 건멋.
야, 야, 저쪽, 저기 떨어졌다.
멜리! 멜리!
<laughs>
<laughs>
안 돼!
아!
안 돼!
와, 예!
잠깐만.
야, 이번에도 만약 이기잖아? 이건 내가 진짜 이기는 거야.
근데 이래도 이길 것 같은데.
그니까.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게트였으면 벌써 도착했다.
아, 나 진짜.
어, 와!
아, 뭐야, 저기.
멜로
여기로 가시네.
와, 아,
<laughs> 멜님.
오이!
와!
와, 두 번 떨어졌는데도 멜로
오호호호.
아, 맞네.
앞선 준부.
오이, 오이!
아, 뭐야, 뭐야, 뭐야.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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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잉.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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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맞나?
오이.
맞나, 맞나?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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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이.
아니, 잠시만.
아!
아니.
오이, 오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안 돼!
아니. 아!
여기 뭐 있었지?
와!
오호호호.
와!
나 여기
와, 역시.
오이!
어, 뭐야!
몰라, 몰라, 몰라.
와!
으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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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멜로 따라잡았어! 야, 지금 멜로 뭐해?
오이, 오이!
저기 뭐하는? <laughs>
오케이, 안전하게, 안전하게, 안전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된다, 된다, 된다.
뭔데, 뭔데, 뭔데.
안전하게, 안전하게.
야, 멜로도 차근차근 지금 오고 있거든요.
와!
어, 야, 멜로 어딨어?
딴, 딴.
예!
오케이! 그래도 방구는 이기기라도 했네.
<laughs>
난 이기지도 못했는데.
아, 기사 짱 웃겨. 자, 그러면 이번에는 준부와 준부의 플레이 어떤 난이도로 한번 해볼까?
아. 쉬움.
쉬움 가자.
오, 쉬움.
오호호.
자,
자, 말씀드린 순간 준모님이 타워에 나타났고요.
그 맵이 뭐였지?
막 쉬움 한 5초 컷 하는 거 아니야?
시작! 가자, 가자, 가자.
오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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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 와, 뭐야.
오오오. 와, 같이 뛴다,
자,
오!
같이 뛴다.
말씀드린 순간 지금 준부랑 준부가 같이 뛰고 있어요.
야야야, 시야! 가리지 마!
아, <laughs> 시야가,
<laughs> 아, 실패.
아!
자, 말씀드린 순간 준분이 떨어졌고요.
이게 되겠냐고, 이게.
오케이.
준부가 선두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지금 준부가 아래쪽에 있고요.
와.
아, 하지만 준부는 거의 다 도착한
준부가 준부를 이기려고 노력하고
와!
상황.
있어요.
아,
와! 아, 얘들아, 나 근데 진짜 아쉬워서 그런데 나랑 한 번만 해볼게, 초급으로. 나 진짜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
<laughs> 네.
누열똥.
무열똥이라니, 진짜.
누열동, 새로운 유행어.
누열동!
<laughs> 누열동
자, 저 멘트 안 합니다.
누열똥.
화이팅!
<laughs> 누열동 화이팅!
누열동 vs 누열동.
아, 조용히 하라고!
<laughs>
아! 잠깐만.
와!
아, 진짜 제발.
<laughs> 와!
아, 진짜.
멜님도 못 이기는 멜로우.
아, 잠깐만. 아, 진짜. 와, 믿고 있었다고!
니가
<laughs> 야, 믿고 있었다고, 멜로!
아, 자꾸 합류하는 거 겁나 웃기네.
아, 역시. 아, 역시!
오케이, 오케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만, 멜로.
됐어, 됐어.
자, 여기서.
역시, 역시, 역신 역시야.
이거, 이거, 이거.
자.
역시는 역시는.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여기로 가자.
어?
아,
어, 안전빵, 안전빵.
자연스러웠어, 자연스러웠어.
어, <laughs> 자연스러웠어.
<laughs>
일부러 그렇게 한 것처럼 보였어. 여기도 그냥 안전빵으로 갈게요.
오케이.
어딨냐, 멜로.
멜님, 안전하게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아, 안전하게? 어,
아,
아니,
야, 야, 야!
멜님.
고민하지 마.
멜님, 그거는 순간.
방금 멜로 고민하는 거 봤어? 절로 갈지? <laughs> 일로 갈지 절로 갈지 고민하는 거 짱 웃겨. <laughs> 방금 나랑 똑같았어!
아니!
야, 너 글로 간다.
이게 아니
아! 아, 나 진짜.
<laughs> 예?
아, 나 진짜 열받는다. 야, 이거 진짜 재밌다, 근데.
멜님 뭐야?
그쵸. <laughs>
아, 멜로우는 멜로우한테 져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결타워 오늘 팀 나빠 우리 멤버들 각자 자기 자신 또 다른 멤버랑 했는데 이제 누구 차례인가요?
네.
이거 누가 할 차례죠?
멜랑이들.
우리 멜랑이들.
우리 멜랑이들, 그리고 우리 또
멜랑이들.
와!
시청자 구독자분들, 이제 여러분들의
오이.
예.
차례입니다. 자, 얘들아, 너네가 그렇게 원하던 멜로우님과 타워 대결해보고 싶어요. 그거를 드디어 이 게임으로 실현시킬 수 있게 됐으니까 그래서 얘들아 할 때 너네만 보지 말고 벨키, 우참, 유기사, 줌부랑 대결하는 거 쇼츠로 올리면은 이거 무조건 잘 될 거거든?
맞아요. 맞아, 맞아.
와!
맞아, 맞아.
자기가 이기거나 또는 지는 거 무조건 다들 공유해주고 그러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
유튜브 각이라고.
그래서 이 대결 타워가 흥할 수 있도록 다 도와주고 너무 재밌었다!
예.
이야.
자, 그러면은 우리 대결 타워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예.
멜로우 책 코믹 북 3권 그것도 많이 기대해줘. 고마워.
그래 그래.
멜바.
예.
바이바이.
예.